하나, 둘, 아이, 안녕하세요. 아이들의 우기입니다. 드디어 제 첫 솔로 앨범 우기로 여러분을 찾게 됐습니다. 그동안 보여드렸던 모습과 또 다른 음악과 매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타이틀곡 Freak은 밴드 사운드가 매력적인 urban pop 장르 곡인데요. 한번 들으면 정말 귓가에 맴도는 중독성이 그런 코러스가 특징인데요. 저만의 귀여운 괴짜 매력을 확인해 볼 수 있으니까 음원 사이트에서 많은 청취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소식을 더 가져왔는데요. 바로 네버랜드 여러분들 위해 Ktown4u와 함께 이번 앨범 컨셉트로 가득 꾸며진 특별한 공간을 준비했습니다. Ktown4u 코엑스에서 진행하는 우기 팝스토어! 오! 전보다 더 다양한 이벤트와 볼거리들을 많이 가득 담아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제가 직접 꾸민 디자인들도 가득한 Ktown4u 코엑스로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 그러면 하나, 둘, 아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이들의 우기였습니다. 안녕.